네. 김돌돌님, 우리의 에고 속에서만 참나를 느낄 수 있기 때문에 진정한 참나 자리는 우리가 결코 체험할 수 없는 영적인 거죠. 지혜로만 어, 인가가 가능한 거죠. 예. 네, 에고 속에서만 참나를, 네. 에고가 참나를, 달리 말하면 에고, 에, 에고가 참나를 느끼는 거죠. 개체적인 자아가 밖을 향하면은 현상계를 느끼는 거고, 에고가 안으로, 네, 회광, 회광 반조라고 그러죠. 빛을 되돌리고 회광. 밖으로, 우리도 지금 밖을 보는 것은 빛을, 참나의 빛을 밖으로 쏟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현상계가 내 눈 안에 들어오는 거죠. 내 마음 안에 들어와 있는 거죠, 현상계가. 그, 그 빛을 되돌려라, 안으로. 그러면은 생각, 감정, 오감을 안으로 추스려야죠. 되돌려야죠. 그 빛으로 우리가 밖을 보고 있는 거니까. 그럼 밖을 향해 뭐냐? 생각이 향해 있고 감정이 향해 있고 오감이 향해 있으니까 안으로 되돌리는 거죠. 회광이니까. 반조. 그래서 어, 되돌려서 안을 비춰라. 비췄더니 뭐가 있더냐 하면은 이제 참나가 있는 거죠. 에고가 참나와 계합을 되는, 그 개체적인 자아가 밖을 향하면 현상계, 세계, 세계가 관찰되는 거고, 안을 향하면은 참나, 참나를 만나게 되는 거죠. 우리, 우리한테, 그러니까 참, 그 에고가 하는 경험이에요. 에고가 하는 경험이죠. 에고가 하는, 뭐야, 내 안에 시공 초월자가 계시잖아. 이렇게 아는 거죠. 에고, 에고가 있어야, 예. 최대한, 그 최대한 근접한 게 선정 중에서 멸진정이라고, 사선정까지도 에고성이 남아있는데, 멸진정 들어가 버리면 이제 개체적인 자아가 거의 소멸하죠. 있긴 하겠지만은 아주 그, 예, 미미한 그, 그런 상태인 거죠. 참나 완전한 계합을 이룬 게 멸진정이라고 보시면 되죠. 멸진정 들어가 버리면은 자기 의지로는 못 나와요. 나올 수 있다. 바로 생각, 생각 일으키고 바로 빠져나올 수 있다 하면은 이제, 어, 아주 깊은 선정이었다 해도 사선정, 사선정 정도에 가 있는 거죠. 그 정도에 도달해 있다가 사선정에서는 생각 일으키려면 바로 이렇게 일으킬 수 있는 선정이 사선정인 거죠. 분명히 생각이 다 끊어지고 거의 이제는 어떤 애, 개체적인 자아를 못 느낄 정도인데, 어, 생각해야겠다 하면은 바로 이렇게 생각이 나는 거죠. 석가모니가 말씀하실 때 어떤 얘기를 듣고 이렇게 할 때 사선정까지 끌어올려가지고 이렇게, 예, 그때는 아까 멸진정은 아니기 때문에 말이 가능한 상태이고, 의식을 일으키려면 바로 일으켜서 문답을 주고받고 이렇게, 예, 가능한 상, 상, 어, 상태이고, 멸진정에 들어가 버렸다 그러면 몇 시간이고 이렇게 머물 수 있는 거죠. 밖에 세계를 인식 못하면서. 그 정도가 이제 멸진, 멸진정은 이제 그냥은 못 나와요. 의식이 다시 저차원으로 낮아져야, 인간, 그 개체적인 자아가 드러날 정도로 낮아져야 그때 이제 의식이 발현되는 거죠.
라마나 마하리시도 이렇게 말씀하시다가 자주 들어가 버리고 하세요. 그러면 다 그쳐 있는, 제 아들이 다 그쳐 있는 거죠. <laughs> 네. 석가모니는 그러시지는 않고, 마하리시가 자꾸 이렇게 참나를 바라보면서 이렇게 어, 어떤 그 말하는 대상에 집중하지 않고 참나를 바라보면서 이렇게 설법을 해버리니까, 그러다 참나와 계합이 돼버리면 순간 들어가 버리는 거예요. 빨려 들어가는 거죠. 그래서 그러면 이제 못 나오는 거죠. 한참 있으면 이제 뭐 몇 시간이고 지나면서 이제 돌아오면 그때부터 또 다시 말을 이어서 이제 하시는 건데, 그건 좀 올바른, 예, 다 기다리게 하는 것은, 석가모니는 그러시지는 않고, 대답이 다 끝나고 중생들이 다 그 이제 물러나면은 이제 그때 다시 이제, 예, 본인 자리로 가셔가지고 깊은 선정에 드셨다, 이렇게, 이렇게 돼 있어요. 예. 네, 참나가 있어서 만나는 거예요. 참나의 어떤, 아니 그 에고가 있어서 우주를 탐험하는 거예요. 현상계도 탐험하고 절대계도 탐험하고, 그 개체적인 자아가. 지금 참나를 안 만나고 계시면은 참나도 하나의 경험으로 가, 경험으로 한때 내가 모른다 해봤더니 만나지더라고, 이제 경험으로 간직하고 계신 거죠. 참나에 대해. 지금 만나고 계시면은 지금 만나고 있는 거고요. 참나를. <laughs> 에고가. 이 차, 이 에고의, 이 에고가 영원한 거예요. 참나도 그, 거기에 근간이 되는 참나도 영원하지만은 에고와의 참나의 콜라보로 이렇게 현상계를 탐험하는 거죠. 많은 경험을 하고, 예, 욕심으로도 많은 경험을 하고 양심으로도 많은 경험을 하면서 내가 선택적으로 살아갈 수 있는 세계구나라는 걸 알아, 알아가는 거죠. 참나 만나는 것도 선택이고요. 이 순간 뭐 그런 거 뭐 다 부정하고 밖에 나가서 에고의 만족을 위해서 막 열심히 살아갈 수 있는데, 어, 사람들하고 어울리고 친구하고 술 마시고 이렇게, 어, 어떤 뭐 가십거리 얘기하면서 살아갈 수 있는데, 또 그 순간 영적인 탐험을 할 수 있는 거고요. 에고에, 죽지 않는 에고에 아주 기나긴 여정입니다. <laughs> 너무 서둘지도 마시고 너무 늦추지도 마시고. 근데 알아버리면 더 자유롭게 여행할 수 있는데 그걸 자꾸 늦추면은 여전히 그 철학적인 문제에 대해서는 답을 못 내려요. 그러니까 여전히 답답하죠. 인간은 왜 이런 쳇바퀴, 쳇바퀴 같은 어떤 그런 짓을 하고 있는 거지? 신은 왜 인간을 이렇게 고통에, 고통의 수렁에 빠뜨리는 걸까? 뭐 답을 못 내리고 계속 어떻게 우주의 공식도 모르고 그냥 그날 그날 또 이렇게 닥친 일들을 해결, 해결하지만은 그날이 그날 갖고 잘 모르겠다. 의미를 못 느끼면 자살하기도 하죠, 사람이. 그냥 가버리기도 하죠. 삶의 의미를 못 찾고 그냥. 성자들은 그런 건 없잖아요. 이 우주 공식이 뭐라는 걸 아시는 분들이라 에고로서는 한 번씩 밀려올 수는 있겠죠. 이 삶의 어떤 비-, 엇비슷한 루틴으로 이렇게 돌아가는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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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런 삶이 지겨울 수도 있겠지만은 그 순간순간마다 우주가 어떤 그 메시지를 보내기 때문에 뭘 하라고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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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현실에 보내놨는지를 어, 아, 알고 있는 분, 이, 어, 성현들은 알고 있는 분들이라 안, 뭐 고통이 안 아꼈어요. 예전에 선비들도 뭐 나라 망할 때 태어나신 뭐 미연우 곽, 곽종석 그 어떤 예, 어, 어르신은 그 안 괴로웠겠습니까? 다 괴로우면 밀려오죠. 에고, 에고가 있는데 없다는 게 아닙니다. 그렇지만 또 신의 명령을 하니까 끝까지 내가 해야 될 바는 뭔가, 마지막까지 내가 가, 가는 그날까지 해야 될 건 뭔가. 그 파리에 보낼 장서를 써가지고 예, 그, 그 제자 김창숙 선생한테 이제 보냈잖아요. 그, 그 제자가 그 성균관 초대, 초대 아마 총장인가, 예, 학장인가 됐을 겁니다. 예. 그분 통해서 막 그, 예, 안 들키게 상해까지 운반해 상해에서 다시 이렇게, 예, 파리 만국 박, 박람회인가요? 거기로 보내기 위해서, 예. 우리 민족의 어떤, 어떤 그 어떤 독립을 위해서. 그러니까 결국 자기는 천리를 이치를 아니까 천리에 입각해 살다가 마지막에 잡혀가고 이제 끝까지 독립 주장하다가 이제 어, 그 병으로 병고로 이렇게 석방이 됐는데, 예, 풀려났는데, 일본도 감옥에 죽으면은 더 복잡해지니까 오히려 뭔가 이렇게 조선 민중이 들고 들고 일어날 그게 계기가 되니까 이게 그 석방했다가 한 몇 달 못 있고 돌아가셨어요. 그래서 그럼 그분 삶의 의미는 뭘까? 본인한테 그 어떤 그 원리를 아, 아시는 분이라면 천리에 입각해서 우주가 명령하는 대로 이 순간에 내가 어떤 그 어떤 그 홍익할 수 있는 그게 뭘까 할 때, 어, 내가 그 유림의 대표니까 대표성을 띠고 있으니까 어, 그렇게 세계의 어떤 그 방방곡곡 세계에다가 이렇게 우리의 어떤 그 처한 상황을 알려야겠다. 이런 게 이제 그 천리에 입각한 삶이죠. 죽음은 비참하더라도 병으로 풀려나서 이렇게 고문당해서 병고로 죽은 것은 비참하더라도 에고로서는 뭐 괴로웠고 굉장히 힘들었겠죠. 마지막까지 고통스럽고 요. 그렇지만은 뭐, 예, 나는 천리, 천리에 입각해 살아갔을 뿐. 예수님처럼 꼭 젊은 나이에 그 매달린, 그 십자가에 매달린 것도 진짜 고통스러울 일이지만은 다 전 세계를 뒤져보시면은 많은 수행자들이 그렇게 어, 천리에 입각해서 살, 살다가 돌아가시고 다 하십니다. 이렇게. 예수님만 위대한 삶이 아니라 저희 봉우 할아버지는 그, 그 묘능 곽종석 선생님을 칠 단 그러죠. 칠 단. 칠지보살. 보살 레벨로는 이제 유교, 유교로 봐서는 한 칠 단 되고 이렇게 불교로는 이제 칠지보살이죠. 이렇게.
그러니까 그런 의식이라는 막 달콤한 인생이 주어지는 게 아니에요. 성자가 된다는 건 여러분들이 막 공부하고 계시지만은 <laughs> 성현을 지향하시지만 성자가 된다는 건 더 많은 나한테 짐이 부여되고요. 예. 다 형제들이잖아요. 한 아버지의, 한 참나라는 한 아버지의 여러 다른 혈연 관계는 아닙니다. 혈연은 아니지만은 결국 근원적으로는 한 아버지의 여러 모습들이니까 내가 그, 그 중생의 어떤 맏이로서 여러 대중들의 맏이로서 책임감을 더 느끼고 살다 가야 되기 때문에 더 짐이 무거워져요. 막 이걸 이런 공부를 막 에고의 만족을 위해서 에고의 극대화를 위해서 막 이렇게 치달으시면 안 돼요. 법 하나 캐내고 몰래 알아내고 어, 배신하고 막 배반하고 막 예, 어, 막 그런 경우도 많이 봤고요. 그게 예. 아니, 사입이면 배신해야죠. 배반해야 되는데 막 등치고 도망가고 막 그런 경우도 많이 봤어요. 좀 추접스러운 경우도. 예. 별별 사람 다 있어요. 영, 영성계통 가보세요. 별별 사람이 다 있습니다. 예. 그거 하나 얻었다고 막 남, 남 위에 군림해서 막 갑질하고 이런 사람들도 태반이고요. 모르면서 지도하는, 지도하는 사람도 <laughs> 최악이고요. 본인도 최악이고 그냥 아, 뭐 신학대학을 나와가지고 아버지 체험도 없는데 교수를 하고 있어요. 뭐 목사 신부님을 하고 있어요. 그럼 최악이잖아요, 사실. 본인도 사실 우울해요. 그러니까 이렇게 신부님들이 술을 많이 드신다고 하더라고요. 술을. 알코올 중독된 분도 꽤 많아요. 나 앞에는 서야겠고 다 나만 쳐다보고 있는데 괴롭잖아요. 그냥 근데 뭐 가족도 꾸리지 못했으니까 그냥 위스키 같은 걸 되게 선물도 많이 들어오고 그러니까 그냥 마시 이렇게 홀짝홀짝 마시다 보니까 되게 알코올 중독도 많이 된다는 얘기도 많이 그, 저, 그 리얼한 얘기들 많이 들어봤습니다. 신부님들한테. 그래요. 그 그것도 불행이에요. 불행. 모르면서 가, 가르친다고 앞에 서 있는 것도 불행이잖아요. 나 사실 아버지 만난 적도 없는데 아버지가 계시, 계시긴 합니까? 그냥 대학을 나왔을 뿐인데 집안이 카톨릭 집안이었고 다들 내가 신부 되기를 원해가지고 아, 딱히 그냥 뭐 다른 삶이 별로 이렇게 와닿지가 않아서 길을 걸었을 뿐인데 어, 마음이 울적합니다 하는 분도 꽤 많이 있어요. 예, 실체는 많이 다릅, 실, 실, 실상은 많이 다릅니다. 실제로. 예. 여러분 모르면 모른다 할 수 있는 그런, 그런 입장이잖아요. 근데 진짜 어떻게 그런 처지가 돼가지고 나 앞에 서 있다고 생각해 보세요. 또 오늘 뭐라고 거짓말을 할까? 이게, 이게 얼마나 괴롭잖아요. 사람 양심이 있으니까 또 괴로워요. 순간만 몸 어떻게 말 둘러대면 그래도 신부님인데 그 신자분들이 그, 그 아이고 오늘 은혜 감사합니다. 은혜 받았습니다 하고 이렇게 아버지 말씀 뭐 그 자기가 암기한 대로 예수님 말씀 뭐 어, 사도행전 말씀, 사도, 사도들 말씀 뭐 몇 마디 읊조리고 끝내면 끝내는 거지만은 사실 나 저 내면에서 모르는데 <laughs> 얼마나 괴로운 일이에요. 내면을 속일 수는 없잖아요. 예. 그러니까 술, 술을 이렇게 많이 드신대요. 이렇게 알코올 중독 꽤, 꽤 많이 된다고 하더라고요. 승려분들, 승려분들도 왜 도박, 도박하겠어요?
승려분들한테 왜 도박하십니까? 그럼 화내요. 나보다 뭐하라고. <laughs> 그 기나긴, 기나긴 시간을 뭐하라고 이렇게. <laughs> 오히려 그, 그게 역정내시는 그 승려분도 계세요. 나보다 뭐하라고. 아니, 그 해달라고 해서 천도제 해주고 목탁 두드려주고 염불 해주고 했잖아. 그러니까 나한테 이것도 못하게 그 기나긴 시간을. 아니, 화토라도 차야 좀 살겠다니까. 뭐, 예. 섰다라든가 뭐 또 도리짓고 땡이라도 해야 내가 살지. <laughs> 어, 나보다 어쩌라고. 음, 그냥 직업이 직업이 승- 승려라니까. 이런 분도 꽤 많으세요. 얼핏 이해는 돼요. 참나도 못 만났지. 하나의 직업이 됐지. 그냥 이렇게 성직이라는 게 직업이 됐지. 남들은 뭐 오늘 하루 그냥 가피 가피 받았습니다 하고 가느지만은 나는 나, 나를 잘 못 믿겠는데 솔직히 내 말, 내 말도 못 믿겠는데 무슨 참나 체험? 더 나보다 더한 승려들도 모였다고 하는데 큰 스님들도 무비스님이 그랬잖아요. 그, 그, 그 깨쳤다고 하는, 하는 양반이 손가락으로 한 뭐 꼽을 정도인데 그러면 한 열대 분 된다는 건데 그것도 다 못 믿, 사실은 다 못 믿겠다. 깨, 깨우쳤는지 못 깨쳤는지 그냥 주장을 할 뿐이지 검증 시스템 자체가 그냥 붕괴돼 버렸기 때문에. 예전에 큰 스님들이 이렇게 검증해줬잖아요. 이렇게 뭐 경허 스님이 뭐 만공, 해월, 수월 이렇게 인가해주듯이 인가 시스템이 있었는데 다 무너져 버렸죠. 안 나오니까 중간 중간에 맥이 끊어져 버리니까. 그러면 아무도 서로 자, 서로 셀프 인가하는 거죠. 너가 나 인가해줘. 내가 너 인가할 테니까. 성철 스님이 인가를 못 받았어요. 성철 스님이 인가를 못 받고 향곡 스님하고 자기 도반이었던 향곡 스님하고 둘이 셀프 인가를 했어요. 향곡이 성철이 인가하고 성철이 향곡이 인가하고 이런 식으로. 그 어떻게 믿어요? 만공이나 더 큰 스님 가가지고 인가를 못 받았다고요, 제대로. 음.